딩가 딩가 딩가.
여기. <laughs> 가자. <laughs> 어색한. 이거 있었어. 어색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앞에 찍고 있는 거야?
어. 어색한 인사 찍었어. 뒤에 타. 장 조금 보고 가자.
어디지? 마트 여기?
저기 뒤쪽에 있었잖아, 저번.
키모마트인가? 여기.
기모마.
오징어 아닐까?
먹고 싶은 걸 담으면.
먹고 싶은 거 사면 돼요. 지영이가 사주는 차. 색깔 안 좋고. 우리 꽃감이 훨씬 좋은데.
<laughs> 고기한테 직진인데? 고기에 직진? 여기 있다. 저번에 이거 샀었어.
아, 잠깐만. 아, 내가 진짜 힘들 때 먹었던 건데. 돈 없을 때.
이거 베트남 라면인가?
타이 거예요. 아닌가? 베트남, 하여튼 어딘가. 말레이시아인가? 미고랭이 말레이시아 거 아닌가?
베트남에서 먼저 본 것 같아. 맞아, 나도.
이거 싸긴 싼데.
차이타운 나온 것 같아.
이렇게 해서만 살까? 브라비 거랑 콜라 거.
어, 맞아.
뒤에 거. 하나만 사자? 저번에도 이 가격이었던 것 같은데.
누구야? 아, 수지. 안녕. 아, 진짜. <laughs> 아, 널리 널리 알리면 좋고.
아니.
<laughs> 폴라 모르는 사람이라고 지적?
나.
씻었는데?
아.
에이.
열어줬어야 돼, 바로.
안녕.
<laughs> 뭐해, 브라비는.
앉아. 앉아. 손. 아이, 잘했어.
나 아까.
<laughs> 개 세 마리다. 우리 집에 개 세 마리다. <laughs> 가보자. 식당하고 맞네.
멍멍이다, 멍멍이.
아, 풀려있네. 콜라 같은 애들인가 봐. 안녕. 우리 여기 갈 건데. <laughs> 지나갈 건데. 털 세우지 마. <laughs> 빨리 데리고 와, 그냥. 괜히 그러다가 물리면은 엄청 시끄럽네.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다. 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어. 이런 거 평상 여기에서 놀고. <laughs> 좋네. 그치? 저기 밑에 가보자. 저기가 좋아.
이야. 완전 선비가 신선노름하는 데네. 어, 잘 내려오네. 아, 얘 물 마셔. 와, 여기 다 얼음이야. 다 얼음이야. 우와. 다리로 갑시다. 정말 정겨. 일로? 아이고.
와, 근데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.
그니까. 오. 달 보이나?
예쁘다.
여기 진짜 놀기 딱 좋겠다. 어, 근데 춥다. 그치.
콜라 재채기 하는 것 같은데.
각자 가자, 가자. 농월정인가 저기? 아, 회도 구름 한 점 없고. 우와. 엄청 좋네. <laughs> 어떻게 이쁘게 둘 같이 앉아있냐? 잘 앉아있니? 일로와. 여기서 커피 마시면 되겠다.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.